그렇게 아합 왕 앞에 가서도 조금도 기죽지 아니하고 그들과 함께 해서 그들을 그냥 정말로 엘리야가 그 거짓 선지자들을 다 죽여버리는 그런 용맹 있는 사람이었는데 웬일인지 하루아침에 엘리야가 무너져 버립니다. 야, 아무리 생각해도 전 이해할 수가 없어요. 이 세상에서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여자의 마음이다. 뭐 이런 말을 내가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엘리야의 마음이에요. 아니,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았던 하나님의 사람, 예수님의 그 수준에 오를 변화산상에서 예수님이 초청했잖아요. 두 사람을, 모세와 엘리야를 초청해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일을 가지고서 함께 상의했던 그 정도.